어하알에서는 거시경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과 중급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재생 목록에 비치해 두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며 시청자분들의 경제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동안 영상마다 미국의 선거를 이유로 경제 설명을 많이 해왔는데요. 막상 그 근거를 직접적으로 제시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혹시 그래프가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전체 화면으로 보시면 조금 더 잘 보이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에서 분홍색 음영은 대선, 하늘색 음영은 중간선거 기간을 나타냅니다. 선거 앞 삼 개월, 선거 후 일 개월, 총 사 개월 정도를 표시한 거고요. 먼저 일기 트럼프 대통령 때부터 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당선됐죠. 대선 후 약 일 년 정도 지나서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습니다. 이 시기를 잘 보시면 연준 준비금이 본격적으로 줄어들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이 말은 그 이전에 이미 유동성이 많이 쌓여 있었다고 볼 수 있죠. 실제로 연준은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큐티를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이천십사 년 시월에 양적 완화가 끝난 이후부터 이천십칠 년 시월에 큐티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준비금을 더 늘리지 않은 상태에서 경제활동에 사용되면서 준비금이 자연스럽게 줄어들던 구간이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인플레이션도 거의 없었고 글로벌 경기도 불안한 상황이어서 연준이 굉장히 조심스럽게 상황을 지켜보던 기간이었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들어서서야 실물 경제가 안정되고 경기 과열 조짐이 보이면서 십칠 년 시월 큐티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하튼 이천십팔 년 일월 주가와 코인이 고점을 찍고 유동성이 줄어들면서 주가는 하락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중간 선거를 앞두고 큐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다시 한번 끌어올려진 후 선거 이후 조정이 왔습니다. 그 다음 대선을 보면 어떨까요? 이천이십 년 대선 시기에는 코로나라는 변수가 있었죠. 코로나로 인해 주가가 한번 크게 떨어졌지만 코로나로 인한 유동성 살포로 대선 기간 이후까지 주가는 다시 끌어올려졌습니다. 그 다음 중간선거 시기를 보면 이번에는 코로나로 풀린 유동성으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매우 높았습니다. 그래서 연준은 이를 잡기 위해 테이퍼링을 넘어 가파른 금리 인상을 단행했고 시장은 유동성이 마르면서 큰 폭의 조정을 겪었습니다. 결국 이 시기는 이전 선거들처럼 시장을 제대로 끌어올리지 못한 채 선거를 치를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진짜 주목해야 할 건 그 이후예요. 다음 대선을 향해 가는 과정에서 주가는 보란듯이 반등하며 상승세를 이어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당시는 고금리 상태였고 연준이 자산을 줄이는 큐티를 진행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올라갔다는 점입니다.
그 배경에는 정부의 공격적인 재정 정책이 있었어요. 국채 발행 규모를 조절하거나 티지에이 잔액을 활용해 사실상 시장에 유동성을 계속 공급해왔던 것이죠. 즉, 연준이 브레이크를 밟을 때 정부가 엑셀을 밟으며 시장을 떠받쳐온 셈입니다. 그리고 선거 후 다시 조정이 옵니다. 이제 지금의 상황을 한번 봐보죠. 지금은 에이아이라는 강한 성장 소재가 있고 금리 인하를 하고 있으며 큐티도 종료되었습니다. 유동성을 더 늘릴 수 있는 조건들을 모두 갖춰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전 시기들을 보면 코로나 같은 변수나 유동성 제약으로 인해 조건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도 시장을 끌어올렸던 경우들이었는데, 이번은 상대적으로 조건을 제대로 갖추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폭발성이 나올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의 패턴이 미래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언제든 새로운 변수가 등장할 수 있죠. 항상 그 변수에 대한 대비는 같이 해두는 게 필요합니다. 다만 적어도 이 차트가 보여주는 흐름만 놓고 보면 지금이 어떤 시기인지 그리고 시장이 어떤 환경 위에 놓여 있는지는 한 번쯤은 인식하고 볼 필요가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